이거 틀렸는데.
면장갑인데 줄까?
아, 연장하세요. 아, 예, 고맙습니다.
필요하면 써라. 오, 빼는 거.
아,
좋네. 장비 사난 거 이대로 쓰네. 한 개 걸쳐놨으면 이걸 그대로 끌고 가야 된다.
예.
근데 힘이 좀 들지.
아니, 이거는
아, 잠깐 민아, 잠깐 이거 빼봐봐. 이걸 먼저 싹 다 한 바퀴 돌려.
펑크
아, 왔구나.
타이어가
전화를 할까?
통도사 갔다 왔습니다.
뭐?
아, 벌써? 빠른데? <laughs>
아, 농담이지.
잡았어.
야, 오늘 또 유튜브 가기도 왔네.
아, 맞다. 카메라도 안 했지. <laughs>
이건 재미없다, 이런 거.
근데? 요쯤에서 후비지 못하겠구나. 아, 다 돌아왔네.
아,
빵꾸가 나가지고.
이쯤에서 후빌 수가 없다.
무슨 일 있나 싶어가. 새끼면 되나?
아니,
아, 임마가 먹어, 그제?
이게 하려면 좀 오래 해야 돼요, 오래.
그렇지. 할 수 있다. 10분만 할 수 있다, 우리.
어?
네, 튜브 저한테 하나 있었어요, 그거. 오케이, 오케이. 잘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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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오케이, 됐다.
아, 됐네.
야, 이거 뭐 전문가가 해야 되겠네.
장갑 봐라.
아니, 이사님이 갖고 있더라고.
아이고야.
저 어디서 났지?
아,
이건 내가 찾아볼게. 니 이거 바꿔라.
그래야 여기 또 난데 유리가 박히는 걸 알 수가 있거든.
아, 아까 유리 같은 걸 밟았다 하더라고.
저기 파편 억수 떨어져 있더만.
약간 떨어져서 가야 되겠네.
예, 그런 것 같다.
저 물어 넣어야 된다, 저.
이런 것 같습니다.
물에 넣어봐야 되겠네.
이런 것 같습니다.
그렇나?
소리.
아, 소리 나요?
소리 나네.
냄새 나다, 고무 냄새.
그런데 뭐 크게 눈으로 보이는 그런 건 없다요.
물에 담가보면 됩니다.
내봐.
물 있네. 아, 저 물 있네.
아, 말하고.
아니, 그래가지고, 그래? 어.
아니, 튜브만 바꾸고 가자. <laughs> 나한테.
갑시다. 다 제 자식이 있습니다.
야, 역시 이 엔지니어들 못 말린다. 큰일 났다. 원인 분석도 하고 있네.
남을까?
가운데 내라, 내라.
갑시다.
안 되나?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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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아, 저도 좀
잠깐, 잠깐. 그거를 바람을 조금 넣어야 돼요.
바람을 조금, 바람 좀 넣고. 바람 한번 넣어갖고.
예.
아, 약간 부풀린 다음에.
찾았어.
카메라 백.
아니요, 빨리 가자고
바람이 나와?
10분 지났습니다.
했어.
F1 지금.
10분 만에 빼고 가는 거지.
그러니까.
근데 이 갈아주는 할배들 보면 이거 뒤집어갖고 보긴 보던데 뽑아내더라고. 박혀있는가 싶어가.
모르겠다. 이것도 뭐 집어야 되나.
어? 여기 뭐 돌가루 있다. 돌가루 이거.
아, 이 정도 돌가루는 뭐.
자,
자, 하는 거 보고 배워야지.
가루.
난 모르는데, 설정.
난리 났다 지금.
그게, 예.
자,
에휴,
됐습니까?
왜 이렇게. 아니,
아이고, 상훈아 산으로 간다.
저거만 넣으면 된다.
<laughs>
바람만 넣으면 되네.
됐어.
아니, 꼽아야 되는데?
빨리.
어?
타이를 꼽아야 돼. 꼽는 게 힘들어.
사이 꼽아야 돼.
아,
예, 꼽아야 돼, 먼저. 예.
어.
침에다 넣어야 되네.
심해다, 먼저.
아, 그게 아니고.
여기 펌, 요부터 먼저 넣어있어.
그게 아니고.
아, 나 이거 처음 본다, 이거.
좀 빵빵하게 해줘야 안 씹히거든. 그래서.
아, 이걸 다시 이 안에 집어야 돼?
그래야지.
아니, 그러니까 여기서 넣고 차근차근 차근 맨 마지막에는 손 두 개로 꽉 밀어보면 돼. 아, 그 주걱으로 하는 거 아니고, 아이고.
예, 됐어, 됐어. 됐어, 됐어, 됐어. 예. 이렇게 이제.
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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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
예. 들어가면 돼.
해가지고 요가 힘들거든.
예.
요거는 어떻게 하냐면 세워가지고 손바닥 요걸로 이렇게 밀어버려.
예.
옳지, 옳지, 옳지.
어.
안 되나? 예. 오씨, 뭐.
림이 어떻게 될까 봐 싶어.
아따.
아이고.
이걸 넣어야 되는데. 이걸
튜브를 또 사야겠구만.
주걱으로 해서 안 되겠다.
아, 주고?
반대로
이걸로?
그래, 쑤셔갖고 뒤.
아, 뒤에 본다고?
아, 예.
오케이.
눈으로는 안 보인다.
확 제껴야 되는데. 이렇게 더 밀어야 오케이.
불었을 것 같은데, 이거.
오.
됐네.
야, 이거 풀어. 바람 넣어라.
주걱이 필요한 거구나.
주고 없으면 안 되겠는데.
자, 이거 풀고.
박스 나던데.
아.
이게 타이어 모양이 약간 내 거랑 다르네.
잠깐, 이거 좀 풀고.
나는 이래가 쫙 밀면 들어가거든. 내게 좀 낡아갖고 좀 헐거운 것 같다.
언제 났지? 이거 원래 쉬는 시간에 그때 문제가 있었어요?
아이, 아니, 튜브가, 아, 뒤에 거보다 얇네.
올라온다.
예, 이게 원래 살 때 있던 타이어인데, 펑크가 자주 나더라.
이 타이어 자체가 뭐 문제가 있는 것 같다.
그러니까.
그,
지금 몇 번째고? 한 5번째 아이가, 이거, 민아.
근데 이거는, 이거,
예, 넷.
펑크는 근데 복불복이라더라.
나중에 하나?
다 버리세요, 그거.
아, 여기 끼우는 거예요, 여기.
하나 쉬어야지.
예, 요거만 끼우면 돼. 이 바람 넣고 이게 좀 올라오면, 요거 하나만 있으면 돼.
이래 모양이 어디 이상한 데 없는지 한번 다 잘 잡았는지 한번 보고.
아, 그렇지. 그래야 한번 싹 빼줘야 되는데, 이렇게.
전문가네.
이래야 이제 고무가 안에.
이거 자리를 잡거든.
그래야 다시 넣는 거지.
전문가네. 강의까지 하시네요.
감독님 촬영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?
잠시만, 여기 아닌가?
아니, 이거는 타이어가 다 닳았는 걸 알 수 있는 홈이거든. 이게 없어지면은 타이어가 완전 고무를 교체해야 된다.
와, 그런 것도 있었나? 나 처음 알았어요.
아, 그래, 구멍 있더라, 타이어에.
나 처음 알았어요.
뻥뻥뻥뻥 있던데.
이 구멍 있는지.
그래.
구멍난 거 찾았어, 근데? 아니,
이게 타이어 그거예요. 게이지. 다른 거.
큐브는 니나 나중에 들고 가라.
예.
그 집에 가서 조사해봐라. 어?
예.
찾아갖고, 떼어갖고 또 빼야지.
사고 원인 분석해야지.
한 72 정도 되겠다. 좀 더 보세요.
야, 그거 때가 쓰면 된다.
확실하나.
예비용으로 들고 다니고.
이건 좀 안 됐나?
이게 게이지가 있는데.
아, 게이지 있어요?
80.
게이지 있다.
맞죠? 좀 더, 나 맞추고 만다.
아, 짐을 먹어.
좀 한 80, 좀 더 해야 된다.
예? 100인데?
아니다. 이게 한 90 정도.
아.
90이다, 90.
맞지? 내가 하도 바람 많이 해서 눌려보면 안다.
와, 된 거 같은데.
한 95.
아직 너무 많이 했는데?
나 오늘 한 116 혼다.
100까지 넣어도 된다. 100까지 넣기 힘들어.
아, 95다, 지금.
맞지?
와, 아니에요.
95 맞다. 말한다.
차라리 우리가 지금 몸무게 많이 난 사람들도 100만 넣어야 돼요.
나 한 116 혼다.
그럼 자전거 한 120 걸려요.
그래야 덜 힘들다.
타이어 최고 버틸 압력이 120이다.
아, 100인데.
됐다, 합니다.
100인데 지금 잘 빼야 돼요, 이걸.
제발 가자. <laughs>
대충 하시네, 그냥.
바람이 다 빠질 거거든.
그 대충 팍.
야, 10분 만에 가야지. 선수가 그래.
오케이, 오케이, good.
아, 됐다. 아,
Good.
무겁다.
아니, 이거.
무겁다.
검은색 어디 갔노, 이거.
버리라, 괜찮다.
내 거.
검은색이라.
예.
저는 그것도 안 답니다.
야, 각시탈 안 봤나? 그거 무겁다고 버리더라, 아이가.
예, 저거 바로 버리라도. 저 그래서 그 뒤로 바로 뺐어요, 저도.
아.
아씨, 검은색이.
아, 뒷바퀴네.
1g이라도.
아, 예.
와, 저 장비가 다 있네.
원래 있던 건데, 검은색이. 자, 이것도 가져왔어.
무겁다.
아니, 내 원래 검은색이 있었는데, 어디 갔노?
와, 또. 찾아드려야 되나? 와, 큰일 났다.
검은색 어쨌노 이사님?
저 못 가겠습니다. 지금 빨리 찾아야 됩니다.
내가 버렸다, 내가 버렸다.
물속에 버려.
검은색 찾아라 지금.
검은색.
타이어 달아, 아니, 휠 달아라, 여기.
그래.
아, 그래.
자,
그럼.
아, 이게 뒷바퀴였네.
아, 근데 저래 딱 들어가지고.
예.
아, 이것도 빼야겠네. 한 번도 안 빼봤는데.
아, 뒷바퀴 처음 본다. 끝나도. 아, 탁.
아, 너무 빵빵히 넣었나? 됐네.
됐어요. 그 정도. 뒤에는 110 넣고 왔어요, 나는.
아, 그냥 뒤로 걸치네.
ASTM에 딱 맞게 넣었다.
야,
예.
아, 나 뒤 처음 본다, 뒷바퀴.
오이, 큰일 났다.
오.
오씨, 오씨.
뭐, 윤희야. 빨리 갑시다.
여기 있네, 여기!
찾았다, 찾았다, 찾았다. 드디어 갈 수 있다.
아, 그랬습니까? 오케이, 오케이.
드디어 갈 수 있다.
이제 가면 되겠다.
됐다.
아, 지금 마개 찾았나?
안나게 말해줬구만.
아, 이거 뭐고, 이거.
오늘 잠 못 잘 뻔했네.
큰일 났다. 아.
아, 씨발.
저 참 나중에 혼자 차 가지고 찾으러 오십니다, 여기.
아, 네, 안 그럴 것 같지?
아, 나 마개 지금 하나 없는데. 아, 마개 지금 없어도 되는 거지?
아씨.
뭐?
마개, 아, 그거 없네?
아, 막에 없어도 된다.
예?
없이, 없이 탄다, 이거.
마개 바로 버려야 돼요, 그냥. 예?
지금 얼마 묵은지 알아, 이게.
각시 탈 얘기 못 들었으면 뭐 가맥에 지금 바로 버려야 돼. 마개부터 버려야 된다고. 마개 여기 붙어있는 스티커.
아.
연비에 문제 있다. 막, 다 버리라.
아이고. 어쨌든 이사님 덕분에 튜브를 빨리 갈았네요. 예.
500원.
제가 갚아드리겠습니다.
500원.